안녕하세요, 더물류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계곡 6곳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리산 피아골은 약 20km의 깊은 계곡으로 지리산 제2봉인 반야봉의 중턱에서 발원한 맑고 풍부한 물이 임걸령과 불무장 등의 밀림지대를 지나 섬진강으로 흘러 아름다운 절경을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계곡 주변에는 다채로운 식물들이 자생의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으며 여름철이 되면 많은 피서객들이 시원한 계곡에 몸을 맡기면서 더위를 식히고 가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어치계곡은 광양시 다안면, 진상면, 옥룡면에 걸쳐있는 백운산 자락의 총 길이 7km의 계곡으로 성불계곡, 동곡계곡, 금천계곡과 함께 백운산 4대 계곡 중 하나이며 가장 깊은 계곡이기도 합니다. 한낮에도 이슬이 맺힐 만큼 시원하다는 널찍한 바위의 오로대와 천마의 전설을 가진 구시폭포가 있는 곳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시원한 여름 보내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장소입니다. 남창계곡은 내장산 국립공원 입암산 기슭에 위치해 있어 크고 작은 폭포와 기암 괴석이 마치 성계에 들어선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곳이며 빼어난 자연경관과 깨끗한 수질을 자랑하는 장성의 대표적인 피서지로 각광받고 있는 곳입니다. 또한 맑은 계곡과 울창한 숲도 자리에 있어 산림욕과 함께 물놀이를 즐길 수 있으며 계곡 주변의 즐비한 식당에서 평상대여도 가능해 물놀이를 즐긴 후 오리, 백숙요리로 몸보신하면서 여름 휴가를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 도림사 계곡은 해발 735m의 동악산 남쪽 꼴짜기를 흘러내리는 물줄기로 풍부한 수맥이 연중 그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계류의 밑바닥에 층층으로 깔려있는 반석과 어우러진 경치가 빼어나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또한 주변에는 울창한 잡목숲이 우거져 시원한 그늘이 많아 앉아서 놀기에 좋으며 여름철에는 피서객이 많이 찾는 전라남도 제1호 자연휴식지로 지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동곡계곡은 백운산 계곡 중 가장 크고 긴 곳으로 교통도 편리하고 폭이 넓어 가족 단위 피서지로 인기가 높은 편이며 계곡을 기점으로 진틀, 상백운암 등 정상으로 이어지는 등산로들이 있어 트레킹하는 여행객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또한 용소, 장수바위, 선유대, 병암폭포 등 풍부한 수량과 장엄한 풍광이 자아내는 절경을 품고 있으며 주변에는 쉽게 찾을 수 있는 민박과 산장이 있어 머무는 곳곳에서 백운산의 맛과 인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청소골 계곡은 순천 서면에서 차로 15분 정도 이동하면 시원한 계곡물을 만나볼 수 있으며 수심이 얕은 곳과 깊은 곳으로 나눠져 있어 연령별로 수심이 맞는 곳을 찾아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계곡 주변에는 식당과 산장들이 위치해 있어 굳이 취사할 필요 없이 음식 관광을 즐기기도 좋으며 특히 흐르는 맑은 물에 푸른 녹음이 그대로 담길 만큼 물이 맑아 매년 많은 피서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라남도 계곡 6곳을 알아보았는데요. 이외에도 화순 동가리 계곡, 구례 용지동 계곡, 담양 가마골 계곡 등 많은 유명한 계곡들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